천구백십구 년 대한의 함성이 태평양을 건넜습니다. 미국 땅 필라델피아에서 한 목사가 세상을 향해 외쳤습니다. 코리아의 자유는 인류의 정의다. 그 이름 플로이드 더블유 톰킨스. 삼일운동의 만세 함성은 일제의 탄압에 막혀 있었지만 그 소식은 바다를 건너 미국까지 퍼졌습니다. 그러나 세계 강대국은 침묵. 윌슨의 민족자결주의도 한반도를 외면했습니다. 정의 없는 평화는 거짓이다. 이 소식을 접한 필라델피아의 성공회 목사 톰킨스는 분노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톰킨스는 종교시민 지도자들을 한자리에 불러 세웠습니다. 그리고 선언합니다. 우리는 한국의 친구이며 자유를 지지한다. 이렇게 미국 최초의 한국 독립지지단체 한국친우회 Friends of Korea가 태어났습니다. 그는 교단을 초월해 장로교, 감리교, 언론인, 학자를 모았습니다. 미 의회와 언론에 한국의 참상을 알리고 수많은 청원서를 워싱턴으로 보냈습니다. 파리 강화회의가 외면한 한반도 독립을 미국 사회가 다시 주목하게 만든 겁니다. 톰킨스는 연단마다 섰습니다. 코리아의 독립은 세계 평화의 열쇠. 그의 연설은 신문을 타고 전국으로 퍼졌고 한인 사회와 미주 독립운동가들에게 커다란 힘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의 외침은 남았습니다. 자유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다. 정의는 행동하는 자의 것. 플로이드 더블유 톰킨스. 한국인이 아닌 미국인, 그러나 누구보다 한국의 친구였던 그. 그가 보여준 연대와 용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할 민주와 평화의 씨앗입니다.